현대 올뉴마이티 탑 차량의 현대 순정 공급 제품인 트럭 전용 후방카메라 드림뷰 설치 작업입니다. 후방카메라와 7인치 고화질 모니터를 적용했습니다. 후진기어와 상관없이 스위치를 통해서 on off 할 수 있도록 작업해 드렸습니다. 드림뷰 후방카메라는 현대 순정 공급 제품으로 품질과 AS와 성능이 검증된 국산 제품입니다. 장기간 사용하셔도 잔고장이 없으며 고장 시에 AS가 가능한 트럭 전용 후방카메라입니다. 올뉴마이티 차량의 후방카메라와 고화질 모니터 설치 작업이었습니다.